아쉽지만은 철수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바다는 제가 봤을 때는 도착해서 나나이모 근처에 있는 그, 그 공원? 예. 어, 여기가 아마 제가 볼 때는 제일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찾아보고 한 세 시 정도까지 바다 포인트를 못 찾으면은 그냥 빨리 다시 산에 기어 들어가서 계곡이나 호수 얼른 찾아서 입수 시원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계곡에 가기 전에 여기 무슨 그린 포인트 파크라고, 예, 여기가, 여기가 거긴데요. 옆에 또 해변도 있고 해가지고 한번 구경만 좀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아예 뭔가 캠핑을 하면 돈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입구에서 애초에 그냥 돈을 받아서 하는 것 같고, 저는 그냥, 그냥 둘러본다 하고 들어온 거거든요. 아따, 뭐 캠핑하고 재밌겠다. 여기 숲이 엄청 울창하네. 어, 빠져라. 와, 이 씻는 것도 잘 돼 있네. 돈 주는 곳은 깔끔해. 음. 여기도 인터넷은 거의 안 터지네요. 어우, 씨, 서퍼들 안 춥나봐. 이런 날씨는 수트 입어도 추울 것 같은데. 와, 이거 완전 그냥 물안개로 덮였구만. 롱비치입니다. 롱비치. 왜? 여기는 롱하기 때문에 롱비치입니다. 하지만 롱하게 보이지 않는 롱비치입니다. 음, 거의 내려 보람이 없네. 아까처럼 제가 아침에 찍었던 그것처럼 뭔가 좀 드문드문한 느낌으로 있으면은 뭔가 어우 야 멋있다 이런데, 이거는 거의 재해야 이 정도면은. 예? 사람이 안 보여. 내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여기까지. 여기는 딱 그냥 뭐 산책하기 딱 좋은 그런 곳인 것 같네요. 예. 와, 여기도 차가 많구만. 여기도 완전 거의 종착역인가 보네. 어우, 가보실까? 예, 와. 와. 차 완전 흙구덩이 돼버렸구만. 아까 올 때 슬쩍 봤는데, 아, 애매하거든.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냐, 여기는. 물이 제발 깨끗하기를.
물이 생각보다 똥물이네. 고민이다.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덩물인데요. 큰일 났네. 아, 잠깐. 아, 큰일이네. 아침에 말했던 그 상황이 진짜 와버렸네. 진짜 덩물이네. 큰일 났네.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아, 물이 너무 똥물이라서 일단 그나마 여기 근처에 있는 무리엘 호수라고 있는데 거기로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시간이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팔 분인데 일단 저기로 먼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무리엘 호수로 가보고 이제 오십이 킬로미터 남았네. 아, 큰일이네. 하여튼 지금 스프링 레이크를 그냥 바로 달려야겠어요. 지금 한 오십이 킬로미터 요 정도 지키는데 얼른 가야지 이게 물맛을 보든 말- 말든 하지. 이게 Canada 이런 호수 있을 거란 상상도 못했어요. 아따, 멋있긴 한데 아, 죽이긴 하지만은 물이 너무 똥물이다. 또 혹시나 또 하는 생각에 또 아, 와봅니다. 혹시나 빨리 잘 자리를 빨리 잡아야 되기 때문에 훌쩍 보고 다시 떠나겠습니다. 우와, 세다 세다. 와, 좋긴 한데. 아, 어우. 오, 어, 물 깨끗해 보이는데? 아따, 잔잔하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잔잔하지가 않네. 어우, 차가워. 일단 Canada에 뭐 이렇게 산 중간에 가다 보면 이런 휴게소가 있는데, 아, 여기 와이파이도 되고 해가지고 일단 여기 세웠는데, 여기, 여기 바로 옆에도 보면은 그게 있거든요. 그 뭐시냐, 계곡 같은 게 있거든요. 거-, 거기도 한번, 거기 한번 괜찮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옆에 감성 봐. 씨. 감성 지리네.
여기도 엄청 좋은데? <gasps> 야, 여기다. 오늘 여기입니다. 와, 여기네. Oh my god. <gasps> 와, 오늘 차박지는 바로 여기입니다. 미쳤구나. 우와. 와, 완전 에메랄드네. 가봐야겠다. 더 미쳤구나. Uh, it's cold?
It's cold, yeah.
Cold? Okay. 오케이. 춥다고 하니까 수트를 챙겨와야겠다. 후, 후, 후. 오케이. 아, 너무 좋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수영하고 해야겠다. 가보자, 가보자. 우와, 와, 미쳤구나. 음. 아, 출발하겠습니다.
끝, 끝. 아, 와, 너무 좋다. 미쳤다. 와, 어, 다이빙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빨리 말려야 되거든요. 이거 안 말리면 저 내일 집에 갈 때 죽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아, 그리고 거의 지금 보면은 고프로가 지금 약간 뿌옇거든요. 그죠? 아, 이게 안 담길까봐 그게 두려워요. 지금 갈 때까지 갔어요 해도. 근데 너무 최고다 진짜. 어떻게 휴게소 바로 옆에 요런 멋진 계곡이, 와 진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짱이다 진짜. 와 제발 카메라는 제대로 담겼기를 바라면서 아 끝끝. 와. 아 그리고 약간 꿀팁 아닌 꿀팁? 제가 호주 때도 그랬고 지금 Canada도 그렇고 산으로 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웬만하면은 지피에스 내비게이션을 들고 오시거나 아니면은 렌트하는 데서 빌리시거나 그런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못 가져왔다, 깜빡하고 못 가져왔다, 그럴 때는 여기 휴게소 보면은 요거 있잖아요. 이게 볼 땐 제가 여기 인터넷 수신기 같거든요. 이런 산 도로에 가다 보면 휴게소 이렇게 표지판이 딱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따라서 휴게소 이렇게 쑥 들어오시면은 대부분 아니면은 표지판에 인터넷을 쓸 수 있다 아마 이런 표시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거 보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인터넷 할 거 막 이렇게 막 할 거 막 찾아볼 거 다 찾아보고 아마 되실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저기 보면은 전기차 충전기도 있는 것 같은. 아, 완전 그만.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 내일은 이제 다시 밴쿠버로 돌아갑니다. 차 반납하고. 아, 근데 진짜 너무 계곡이 좋다. 다음에 또 휴가를 여기 와도 아, 여기는 내가 좀 기억해놔야겠다. 그냥 소소하게 놀면서 화장실도 있고 딱 좋네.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육 분입니다. 다시 나나이모까지 돌아가는데 한 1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 요 정도 걸리니까 넉넉 잡아서 일찍 출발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 하, 아쉬움에 어제 여기로 내려왔어도 됐겠다. 어, 저쪽이 더 위험한 느낌이었네. 여기가 훨씬 더 가깝기도 하고. 와, 참 계곡 너무 좋다. 그죠? 진짜 깨끗하다. 예. 솔직히 그때 린 캐년 파크 거기보다 훨씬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어. 거기도 좋았지만은 와, 여기는 진짜 좋다. 색깔도 너무 좋잖아요. 그죠? 아, 아쉽지만 이제 가봐야 됩니다. 항상 보면은 어, 제 맘대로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제 맘대로 안 되지만은 아, 그래도 몇 개 건졌다. 예, 몇 개 spot은 또 건졌다. 오늘 이번 나나이모에서 출발해서 밴쿠버 섬 한번 거의 가로질렀는데 어저께 호수도 너무 좋았고, 아, 나나이모 그 근처에 있는 그 팩파크인가? 예, 하여튼 거기 바다도 안에 시야는 안 좋았지만은 그래도 view가 너무 이뻤잖아요. 예, 거기는 약간 휴가 딱 즐기기 딱 좋은 느낌? 편안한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 계곡 너무 좋아요. 진짜.
가족들끼리 놀러 오기 너무 좋은 곳 같아요. 네. 이번 나나이모 여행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아 다음에도 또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Thank you, sir. Bye bye. Yeah, thank you.
아따 좋다야. 아, 속이 빵 뚫리네 마. 아, 땀에. 아, 돈 많이 올라간다. 그만 올라가라 아저씨가. 야, 어디까지 먹을 거야? 그만 먹어. 야, 기름값 엄청 나오겠다. Good.
Please take a moment to identify which is nearest. We're all about creating unforgettable experiences while keeping safety at the
Kind of far away from there, you know, we should have like between two. Like if you're looking for more community.